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다 떠내려갔어.
차 들어가지 못하구만 무슨.
어휴. 건너오지를 못하는구만.
차 저쪽에다 대놓고 가보자. 건너가지 못해. 다리는 건너갈 수 있잖아.
아, 다 박살났어. 빨리 와. 어휴, 씨. 빨리 와, 빨리 와. 오, 대단하네. 어휴, 이래 됐어요. 어휴. 상구별교가 물에 잠겼어요. 비 엄청 와서 오늘 비가 엄청 와서 저 위에 순댓국집도 다 뭉개졌어요. 차가 저기 누구 차인지 모르는데 차도 저기 와서 걸려 있어요. 어젯밤에 차도 많이 떠내려갔답니다. 이게 그래서 엄청납니다. 저기 다 뭉개졌어요. 다 뭉개져 갖고 난리입니다. 상구별교가 지난번에 반 농사 진기 요번에 태풍으로 홍수로 다 떠내려갔습니다. 저 건조기 만들은 것도 떠내려가고, 닭장.